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대학의 위기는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닙니다. 신입생은 줄고 자퇴생은 느는 현상이 매년 반복 심화되면서 맞는 위기인데요. 말뿐이 아닌 실질적인 정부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절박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혜림 기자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강원대학교를 다니다가 자퇴한 학생들은 연평균 구백 명에 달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처음으로 구백 명대를 찍었다가 이듬해 팔백칠십삼 명으로 줄었는데 지난해 다시 구백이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올해는 팔월까지의 집계인데도 벌써 칠백오십구 명이 그만뒀습니다. 강원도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전국 거점 국립대의 자퇴생 비율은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반면 신입생 충원율은 계속 줄고 있습니다. 지난해 강원권 일반대학 입학생 충원율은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최근 삼 년을 놓고 봐도 줄어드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지방대학을 자퇴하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재입학하는 이른바 인서울이, 또 스카이라 불리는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를 자퇴하고 의대나 약대로 재입학하는 현상이 공공연해지고 있습니다. 학벌 사다리 타기가 만연하다는 얘기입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서울 주요 대학 정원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고삼 인구가 줄고 있기 때문에 재수를 할수록 명문대 가기가 유리해졌다고 진단했습니다. 도내 대학들은 말 그대로 비상입니다. 어떤 대책을 시행해도 늘어나는 이탈 학생을 막을 방법도 충원율을 높일 방안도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강원도를 비롯해 위기에 처한 지방대학을 살릴 정부 차원의 지원책 마련이 시급한 이유입니다. G1뉴스 송혜림입니다.